안녕하세요, 광입니다.
안녕하세요, 광희입니다. 자,
지금 애기들이 완전 신나게 뭔가를 만들고 있어요. 시끌벅적하게. 지금 어떤 걸 하고 있는 건가요?
이게 8월 초에 이제 광주 동구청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그때 사용된 소망등을 만들고 있어요.
소망등.
이 소망등을 만들고 있는 여기가 바로 서석초등학교인데 오늘 이곳에 온 이유가 있어요.
여기 초등학교에 온 이유요?
광주에 랜드마크 하면 떠오르는 건물 뭐 있어요?
랜드마크 하면 저는 우선 ACC.
ACC.
제가 재학 중인 전남대학교. <laughs>
<laughs> 광주의 어떤 랜드마크 건물 딱 하면은 떠오르는 게 없는데 건축학적인 의미가 있는 이 건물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 서석 여기가
그렇죠. 일상 속에 있는 이 숨겨진 건물들 중에 역사적 관점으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<laughs> 그러면 지금 서석초에 오긴 왔는데 그냥 제가 봤을 땐 저희가 다녔던 초등학교랑 별반 차이가 없어 보여요.
<laughs>
왜 여기에 온 거예요?
서석초등학교는 본관 그리고 체육관, 별관이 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. 이 건물들이 사실 일제강점기 때 지어진 건물인데 일본 최초의 근대식 공립학교예요.
아하.
그래서 이 각 세 개의 건물이 지어진 연도는 다른데 당시 1930년대였던 학교의 대표적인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건물들이 빨간 벽돌이라든지 굴뚝 같은 게 있는 거, 당시에 지어졌던 건물 양식을 그대로 볼 수 있습니다.
오래돼 보인다라는 거는 알았는데, 또 그런 사연이 있는 건물이었구나.
자, 그럼 이렇게 일제강점기 시대 건물을 봤으니까 그 다음엔 어떤 건물을 보면 좋을까요?
광복 후?
그렇죠. 이제 광복 후 해방기 그리고 이 한국전쟁 기간 때에 지어졌던 건물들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.
네네네.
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이 건축물을 찾으러 조선대학교에 왔습니다.
근데 우리가 지금 해방 이후의 건물을 보러 왔잖아요.
그렇죠.
지금 우리 박물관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신식 건물처럼 보이거든요.
네.
어떤 연관이 있는 건지.
이 건물이 사실 조선대학교 중에 맨 처음에 지어진 건물이에요.
<laughs> 네, 처음에.
조선대학교 부속중학교 구교사라는 이름으로 문화재가 지정됐어요. 그래서 이 해방 이후에 혼란기에 있었던 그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여주는 그런 역사적인 의미와 건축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건물이에요.
근데 아까쯤에 교사 뭐라고 그랬었잖아요.
교사, 네, 맞습니다.
근데 교사라고 하면 딱 선생님이잖아요.
우리가 보통 그 학교 이름 말할 때 캠퍼스가 원래는 사실 교사, 교정 불렸었어요. 박물관을 지나서 이번에 조선대학교 본관에 왔는데 이 건물은 좀 많이 보지 않았어요?
그 겨울왕국이라고 <laughs> 눈 많이 왔을 때 얘가 진짜 절경이라 엄청 유명하기도 하고 호텔 가면은 그냥 딱 보이는 건물이라서 굉장히 좀 익숙한 건물인 것 같아요.
하얀 맞아. 지붕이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삼각형으로 만들어져 있어요. 이런 지붕의 형태가 박공지붕이라고 해서 초기에 이 건물이 지어졌을 때는 이 중심에 딱 5개밖에 없었는데 그게 점점 증축돼 가지고 현재는 19개가 이렇게 지어졌다고 해요.
이 뾰족 이게? 오.
이 건물은 한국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착공이 되어가지고 한국전쟁이 지난 다음 이 건물이 완성된 거예요.
아.
당시의 건축 양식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어서 이렇게 문화재로 지정되었습니다.
또 안 무너지고 용케 또 신기하네.
그니까.
여기도 아까침에 봤던 서석초처럼 건물이 또 시뻘겋네요? <laughs>
여기 조선대학교 의과대학 본관도 한국전쟁이 지난 다음에 1957년 그때 이제 혼란스러워졌을 때 지어진 건물이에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떤 빨간 벽돌이라든지 이 좌우 대칭이 되고 있다는 점, 이런 것들이 그 당시의 건축적인 특징을 이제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.
아하.
조선대학교에 있는 새 건물이 모두 당시의 시기에 지어졌던 건물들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. 그런 점이 이제 인정받아서 문화재로 지정된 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조선대학교만 있을까요?
전대도 있나요?
그렇죠. 전남대학교도 있습니다. 옆에 전남대학교 의과병원이 있으니까 한번 그쪽에 가보겠습니다.
뭐냐, 근대문화유산 등록됐다고 이렇게 <laughs> 걸어놨어요.
조선대학교 본관과 마찬가지로 한국전쟁 기간을 지나서 거쳐서 이제 완공이 되었던 건물인데, 현재는 전남대학교 의과대학 안에서 의학박물관 활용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런데 이 전남대학교 의학박물관만 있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면 또 다른 문화재가 있어요. 지금 의학박물관 입구로 왔는데 방금 말했던 그 문화재가 사실 이 바로 뒤에 있는 느티나무예요.
에? <laughs> 이게 문화재라고요?
<laughs> 맞아요. 이 느티나무는 당시에 당산목이라고 해가지고 사람들이 이렇게 소원을 빌었던 나무예요.
아, 가가지고 옛날에 막 소원 빌고 막 그랬던 그런 좀 신성한 나무였겠네.
맞아요. 무슨 소원 빌고 싶어요?
우리 가족 <laughs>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세요.
아, 이거 이런 너무 평범해서 안 들어줘요. 자, 이거 안 들어줍니다. <laughs> 오케이.
왜?
그 옆에 광주의 목사를 지냈던 신익전이라고 하는 선생님의 정치를 잘하셔가지고 기리고 표창하기 위해서 세운 비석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나무와 비석을 함께 문화재로 지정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광주 동구에 있는 문화재들을 중심으로 건축사적인 의미가 있는 그 문화재들을 찾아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,
우리가 좀 아무렇지 않게 다녔던 그냥 우리 일반적인 교정이었잖아요. 근데 그런 건물 곳곳에 되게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깊은 역사가 있는 것들을 알게 돼서 좀 새로웠던 것 같고, 학교 다니시는 분들이나 광주 오시는 분들, 학교 놀러 오시는 분들도 좀 그런 거 알고 보면 조금 더 새롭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일상 속에 숨겨져 있던 그런 역사들을 찾으면서 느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